반갑습니다. 빠돌군입니다. 이야, 연휴가 시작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연휴가 다 지나가 버렸다. 그 말은 즉 노는 날이 끝나고 이제 다시 일을 시작할 때가 돌아왔다는 뜻인데 이게 참 괴롭기 그지없다. 부디 우리 시청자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고 즐기며 세뱃돈을 두둑히 받았기를 기원한다. 아무튼 이야기가 길어졌지만 오늘은 명조의 또 다른 낭만 거너 치샤에 대해 알아볼 예정. 물론 이번 영상도 일 차 CBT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차 CBT와는 엄연히 다를 수 있다는 점, 그렇기에 캐릭터의 컨셉과 딜 메커니즘 정도만 날아간다고 생각해주길 바란다. 치샤는 알토와 같은 사성 거너 캐릭터로 불의 기운을 화염탄환으로 만들어 싸운다. 저번 편에 소개한 양양과 같이 플레이어가 가장 처음 만나는 캐릭터에 속하며 기본으로 지급되는 플레이어블 캐릭터다. 불속성의 기본으로 지급되고 플레이어블 캐릭터라고 하면 또 옆 동네에 누군가가 떠오르긴 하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테니 넘어가도록 하자. 아무튼 치샤는 특수하게 뭐라 설명할 부분이 없긴 한데 딱 하나만 집어서 이야기해보자면 역시 구 버전의 치샤를 데려올 수밖에 없을 것 같다. 구 버전의 치샤는 지금과는 다르게 빨간 머리도 아니었고 특출난 캐릭터로 보이지도 않는다. 어디 무난무난한 마을소녀 A 같은 모습이었는데 구 버전의 치샤와 현재의 치샤를 비교해보면 진짜 선녀나 다름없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물론 훌륭한 미드가 줄어들었다는 것이 참 아쉽기 그지없지만 미드를 희생해서 캐릭터성을 얻었으니 치샤의 입장에선 무승부로 하고 싶지 않을까. 아무튼 이젠 치샤의 전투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이다. 치샤는 열정의 탄약이라는 게이지를 모아 싸우는 캐릭터로 일반 공격, 강공격, 공명 스킬, 공명 해방 등 모든 공격기에 열정의 탄약 게이지가 모이게 되어 있다. 열정의 탄약을 모았다면 화재 진압이라는 특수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기술이 치샤의 알파이자 오메가, 치샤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는 기술이다. 자, 그럼 그렇게 엄청난 기술에 대해 알려면 우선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날아가야겠지. 치샤의 일반 공격은 열정의 탄약을 장전하며 적에게 최대 사회의 다단 공격을 가한다. 강공격은 적에게 차지샷을 쏘며 이 또한 열정의 탄약을 장전한다. 공명 스킬은 지정된 방향으로 슬라이딩해 적에게 고속 사격을 가하며 공명 해방은 화려한 컷신과 함께 전방향의 고속 사격을 가한다. 아, 물론 당연하게도 둘 다 열정의 탄약을 장전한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공명회로에 대해 이야기할 시간. 치샤의 공명회로는 열정의 탄약을 베이스로 딜을 넣는 방식인데 열정의 탄약은 총 육십 발까지 모을 수 있고 열정의 탄약이 모여있는 상태에서 공명 스킬을 길게 누를 시 화재 진압이라는 특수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화재 진압은 다음과 같이 이동하면서 총을 난사하는 기술로 열정의 탄약이 전부 소진될 때까지 발사한다. 이때 열정의 탄약을 서른 발 이상 소모했을 시 평타가 강화되며 화재 진압 도중에 평타를 사용하면 붐이라는 강화 평타를 적에게 가한다. 너무 빠르게 설명하고 지나가서 이해를 못하겠다. 걱정 마라, 아주 짧게 설명해 줄 테니까. 치샤는 총을 쏘는 모든 기술에서 열정의 탄약을 모을 수 있고 이 열정의 탄약을 모아 이동사격을 하며 적에게 딜을 박는다. 그러니까 치샤에겐 이동사격이 알파이자 오메가, 치샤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지. 어때, 정말 쉽지? 한 줄 요약해줬다.
이상으로 치샤에 대해서 알아보았다. 치샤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성격이 정의롭다거나 뭐 그런 부분도 다뤄야 했는데 아직 오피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는 나중에 다루기로 하겠다. 그래도 뭐 이동사격을 주로 다루는 여거너 라는 낭만만 있다면 충분하지 않나? 뭐 어때, 외모 버프 받았잖아 한잔해. 자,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으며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